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 에, 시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이번 주가 이제 토요일, 어, 이번 주죠 이제, 어, 시월 달이죠. 예, 시월 달 이제 마지막 경주인데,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이제 또, 에, 동절기로, 예, 접어들고, 오늘 이제 십일월 달 되면 이제 조교 시간도 한 시간 좀 늦춰지고, 에, 좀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요, 지금 시월 달까지는, 에, 중계 경주가 많이 좀 이제 축소가 됐는데, 시월 달에 좀 경주가 하나, 하나 주는 바람에 약간 좀 이제, 뭐랄까요, 제주 경마에 대한 관심도 이런 게 약간 좀 떨어지는 면도 있긴 합니다만은, 그래도 뭐 지난주 뭐 성적이 굉장히 좀, 음, 좋았던 한 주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도 좀 꾸준히 그 성적을 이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어요. 예, 토요 경주 같은 경우 뭐 지난주 똑같이 일 경주부터 육 경주까지인데, 예, 중간에 이제 이 경주, 삼 경주 모바일 경주고요. 에, 토요 경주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가 두 개 경주입니다. 일 경주하고, 네, 사 경주, 일 경주, 사 경주 좀, 어, 좀 노린 경주도 앞쪽에 몰려 있는데, 뭐 흔히들 보통 이제 뭐 일 경주 같으면 승부 경주를 안 가져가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아무래도 여기 이제 승부 경주 가져가도, 어, 일 경주 같으면은 또 오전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, 에, 경마하시는 분들이, 배팅하시는 분들이 힘을 좀 못 주는 그런 경우가 좀 흔히 있는데, 또 자신 있게 노리는 거 있으면은, 어, 일 경주가 됐던, 에, 뭐 마지막 경주가 됐던, 어, 승부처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경주하고 사 경주 두 개를 좀 재밌게 보고 있는데, 뭐 지나간 지난주, 에, 경주 뭐 내용 이런 거는 뭐 제가 금요 방송 말씀드렸고, 에, 토요일 경주 일 경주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토요일 일 경주입니다. 네, 제주마 구백 미터입니다. 네, 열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이번 경주가 일단 뭐 인기 많은 팔릴 수 있는 마필이 한 세 마리, 네 마리 정도 있죠. 일 번 선행후명, 오 번 한라대부, 육, 어, 십 번마, 어, 인기 최고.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입상을 했던 삼 번마 새벽비, 예, 요런 마필들 일 번, 삼 번, 오 번, 십 번, 예, 요런 마필들이 좀 많이 팔릴 것 같아요. 예, 전반적으로 봤을 때인데, 여기서 일단 삼 번 새벽비 같은 경우는 요번 경주는 안 됩니다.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, 예, 지, 지난주죠? 지난주 금요일, 아, 토요일날. 지난주 토요일날 제가 요거 이제 뭐, 열세 배짜리, 예, 올대가리 팔렸던 마필 뭐 구십구 중, 예, 그거 잘라드리면서 이제 적중을 이끌어냈는데, 지난번 경주하고 요번 경주하고는, 예, 전개 자체가 판이하게 다릅니다. 지난번에는 뭐 완전히 선행마가 없는 그런 편성에서, 예, 뒷심 있는 마필들, 예, 그런 마필들 강세를 보였다 그러면, 이번 경주는 판도 자체가 완전히 다를 거예요. 예, 지난번에 뭐 새벽비 우승한 기록이 일 분 십팔 초 팔, 별로 기록이 좋은 기록은 아니죠. 예, 그런, 그런 정도로 좀 레이스가 느리게 들어갔던 마필이기 때문에, 예, 삼 번 새벽비 같은 경우는 이번엔 저는 아예, 예, 뭐 팔리든가 말든가 저는 아예 오두마번에서 삭제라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, 자, 이 경주가 제가 승부처 가져가는데, 일단 오 번마 한라대부는 에, 많이 좋아졌다. 에, 요거는 뭐 지난번에 어, 삼 착을 된 게 우연이 아니라 에, 이번엔 좀 더 뛸 수 있는 그 여유걸음이 더 있는 마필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한라대부. 자, 요거는 제가 강력하게 충분히 말씀을 드리는데, 후차권 마필이 좀 안 팔리는 마필들, 에, 제가 볼 때는 뭐 한 열 배 이상 충분히 나온다고 보고 있어요. 뭐 기본적으로 일 번 선행운명 같은 거는 저는 뭐 주력보다는 에, 방어 정도로 안고 가겠고, 에, 현장에서 좀 마필 상태 한번 좀 확인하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 하나 골라놨는데, 또 승부경주리만큼 또 신중을 좀 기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 번 한라대부는 뭐 제가 가서 공개를 하겠고, 일단 뭐 오 번, 일 번 이 두 마리 마필은 제가 뭐 방어 마권으로 가져가는데, 에, 주력을 때리는 마필은 제가 현장에서 마필 상태 한번 확인하고 추천을 드리겠다. 일단 승부 경주리만큼 또 일 경주부터 확실하게 또 먹고 들어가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요번 경주는 오 번 산정무한, 일 번 새벽바람, 이 번 새벽너울, 십 번 최대공약수. 입상 가능 마필 좀 정해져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어느 정리가 되는 경주인데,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오 번입니다. 오 번 산정무한. 제가 직전에, 직전에도 제가 사실 이거 산정무한 놓고 때렸어요, 지난번에. 자, 오 번 산정무한 가장 좋게 말씀드리고, 후차권 뭐 일 번 새벽바람하고 이 번 새벽너울, 어, 외곽에 있는 십 번 최대공약수 후차권에 다 공개하고 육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칠 번 삼다보배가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일 번 새벽바람이 이 위권까지 진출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산정무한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칠 번 삼다보배와 일 번 새벽바람 이, 삼 위권 이제 격차를 순식간에 계속해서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산정무한 일마신체 우세 마지막까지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삼다보배와 일 번 새벽바람 세 마리의 접전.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산정무한이 선두를 지켜내면서 그 뒤에 일 번 새벽바람과 칠 번 삼다보배 이, 삼 위로 달렸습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이 경주입니다. 제주만 팔백 미터 아홉 마리 마필 나온 경주입니다. 요번 경주가 이제 모바일 베팅 경주인데요. 자, 육 번마 찬란한 별, 어, 기본적으로 선행력이 좋은 마필이고, 이거 휴양 갔다 와서 이제 완연하게 자기 컨디션을 찾았습니다. 직전보다 좀 더 뛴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인데, 예, 찬란한 별 여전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충마까지는 손색 없는 마필이고, 구 번마 한라질주가 기본적으로 기록은 좀 떨어지죠? 기록은 조금 떨어지는데, 요게 이제 시, 어, 신의 능력 마필이에요. 마필 상태, 예, 완연하게 이제 올라와 있는 상태고, 혈통 기대치도 괜찮고, 좀 기록상, 예, 기록상으로 조금 덜 팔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, 예, 구 번 한라질주 마필 많이 좀, 좀 컨디션 올라와 있고요. 자, 사 번마 오프닝, 예, 요, 요 마필도 좀 강자들 틈에서 전력을 다져온 그런 마필인데, 이번에 편성 많이 약해졌죠? 안 될 게 없는 그런 편성이다. 자, 사 번마 오프닝까지 딱 세 마리 정리할게요, 이번 경주. 육 번마 찬란한 별 강력한 충분한 말씀드리고, 예, 구 번 한라질주하고 사 번마 오프닝, 육 넣고 구 번, 사 번. 네, 후차권 다 정리하고, 뭐 이경주, 모바일 경주, 예, 다 마번 다 공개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토요일에도 삼 경주입니다. 한라마 삼 등급 천 미터, 네, 일곱 마리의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도 일단 축마 놓고, 에, 후착을 어떻게 공략하느냐, 이런 경주인데, 자, 이번만 승리 참가라는 마필, 뭐 선두력이 꾸준히 늘고 있는 마필이고, 이번 경주 뭐 웬만하면 편안한 단독선행이 예상되는 그런 마필이에요. 이번 승리 참가. 자, 상당히 좋게 말씀드리고요. 칠 번마 팔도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김재원 기수, 지난번에 김대현 기수가 또 최선의 말머리 이창을 댔는데, 이번에 아무래도 천 미터 첫 도전이고 조금, 음, 조금 뒤로 돌려야 되는 그런 마필 아닌가. 자, 오 번마 백야게이트, 요것도 제가 직전에 한번 강하게 한번 노렸던 마필이죠. 지난주에 뭐 신촌바람 놓고, 예, 윈드러너하고 백야게이트 이놓고 일 번 팔 번 제가 뭐 지난번에 두 번 추천드려서 적중을 하긴 했는데, 이 기왕이면은 또 백야게이트로 들어왔으면은 더 짭짤한 배당이 나왔을 수 있었던 그런 경주예요. 근데 지난번에 참 재수가 없어요, 이 마필도. 이게 백야게이트. 제가 굉장히 좋게 보는 마필인데 지금 두 번의 경주를 다 입상에 실패했습니다. 자, 지난번 첫 번째 데뷔전 때는 마필이 급격하게 사행하는 바람에, 에, 못 들어왔고, 그 다음 경주 기록을 불과 이제 무려 사 초를 떼, 땡겼죠. 사 초를. 사 초를 땡기고서도 그리고 또 못 들어온 마필이에요. 상당히 좀 입상운이 없는 마필인데, 어차피 나머지 마필들 이번 승리참가 제외하고는 다 한 번씩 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백야게이트 요것도 예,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다. 자, 한 마리 더 말씀드리면 삼 번만 미래의 힘인데, 이게 어차피 당일날, 에, 이 번 놓고, 에, 승리참가 놓고 뭐 이거저거 많이 팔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 구멍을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나. 현장에서 최대한 또 구멍수 압축하는 경주다. 이 번 승리참가, 에, 뭐 강력한 출발을 말씀드리고, 삼 번 미래의 힘, 오 번 백야게이트, 칠 번 팔도, 예, 후차권자 정리하고 삼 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뭐 강력한 축마가 있죠, 이번에도. 에, 이 번만 월드트레인이라는 마필, 직전 희양 갔다 복귀전, 뭐 훨씬 더 여기서는, 에, 전개도 용이한 그런 마필이다. 일단 뭐 앞선에 빠르게 붙어나올 수도 있고, 일단 뒷심은 검증이 된 마필이니까, 된 마필이다 보니까 이 번 월드트레인 요거 강력한 축마를 말씀드리고요. 구십구 중 조교 상태가 조금 불안하다. 예, 저는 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지금 십이 조 이태용 화방에서 지금 두 마리 동, 동반 출전하고 있는데, 외곽에 있는 구 번 새벽비, 오히려 이 마필이 크게 문제는 없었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게 구 번마 새벽비 요 마필 정도까지만 한번, 예, 주의 깊게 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일단 사 번 구십구 중은 좀 불안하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육 번 가고도는 뒤로 밀립니다. 그 안쪽 이 번 월드트레인, 바깥쪽으로 사 번 구십구 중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구 번 새벽비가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, 이 번, 십 번도 뒤로 밀리면서 선두는 구 번 새벽비, 그 안쪽으로 이 번 월드트레인, 바깥쪽으로 사 번 구십구 중 따라붙습니다. 선두 구 번 여유 있습니다. 새벽비가 단독 선두 이 번 월드트레인 이 위까지, 사 번 구십구 중은 삼 위까지, 삼 위 이하의 마필들 선두와 거리 벌어져 있습니다. 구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오 번 파란마음의 막판 역주가 덮으면서 오 번이 삼 위까지, 구 번, 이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토 갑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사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 미터 경주, 예, 열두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도 제가 미리 공지에 말씀드린 첫 번째 승, 아, 이제 메인급 승부처인데요. 일 경주가 첫 번째 승부처고, 요거 사 경주가 메인급인데, 참 경주가 뚜렷한 충마가 없는 그런 경주예요. 다들 하나같이 좀 약점들이 있는 그런 마필들인데, 그러니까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이 없죠. 자, 전개상 보면 십일 번마 초인이라는 마필, 뭐 편안하게 선행 나갑니다. 뒷심이 좀 검증이 안 된 마필이고요. 자, 팔 번마 장군멍군도 추입성으로 뛰는 마필은 맞습니다만은, 요것도 사실 항상 이게 배당을 안고 들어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요번에 이렇게 뭐 요번에도 많이 팔릴 거예요. 뭐 편성이 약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뭐 장군몽군이 많이 팔릴 수 있는 상황이고, 근데 이번에 이렇게 충마까지 팔리면은 사실 말이 그렇게 센 말이 아니거든요, 이게 기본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배당을 안고 들어왔던 마필인데 이번에 충마까지 팔릴 때 과연 이게 뭐 어떻게 탈 것이냐 뭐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, 자, 십 번마 선양제일도 구월 이십일이죠. 구월 이십이일 날 제가 이것도 지난번 굉장히 아픔이 있는 경주인데 다들 기억나실 거예요, 지난번에 이거 구월 이십일일 날 제가 청마대부를 주력으로, 예, 때렸죠, 지난번에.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요거 선양제일, 선양, 선양제일하고 청마대부 들어올 때 충마를 잘못 잡았죠, 지난번에 충마를. 충마를 제가 또 원동히트 놓는 바람에 원동히트 청마대부 요걸 한 방 때렸는데 아예 원동히트는 자빠져 버리고, 결국에는 원동히트가 지난주 들어왔죠. 예, 권육이 타고, 예, 권육이 타고 들어와요. 그러니까 요즘 문성호가 이 말 타는 게 보면 아예 성의가 없어 보면. 아예 뭐 난 안 갑니다 하는 식으로 말을 타는데, 아예 하는 척이라도 해야지, 하는 척이라도. 예, 그래놓고 그 말 못하는 권육이 태워서는 또 들어오고, 지난주에 뭐 물론 제가 그 안 놓치고, 예, 맛있게 한번 때려 먹었죠, 지난주 금요일날 맛있게 때려 먹었는데 좀 아쉬움이 있어요. 선양제일도 뭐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, 이 번 한라고원도 혈통기대치 괜찮고, 상당히 조기 때 보면은 이 한라고원이라는 마필은 상당히 좀 잘생긴 그런 마필인데 이번에 이것도 천 미터 과연 어떻게 뛸까, 예, 좀 걱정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경주가 제가 승부처 가지고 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차피 뭐 믿을 수 있는 마필이 없는 상황입니다. 뭐 강력한 축만 놓고 후차권에서 뭐 노리고 때리는 경주가 아니라 상당히 배당판 자체가 불안정하게 흘러갈 수 있는 경주. 뭐 이거 놓고 팔리다 저거 놓고 팔리다 뭐 아마 배당판이 제가 볼 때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요. 예, 축마도 없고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중고 배당을 충분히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사경주는 뭐 제가 노리는 축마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. 따로 있는데 어, 또 승부 경주니만큼 제가 또 다 오픈하기는 좀 그렇고, 또 사경주 일단 최소한도 제가 깜빡이는 아니다. 중고 배당 이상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이기 때문에 뭐 제가 볼 때는 이십 배 이상, 에, 이십 배 이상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고 있어요. 자, 사경주는 현장에서 또 우리 회원님들하고 함께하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이번 경주는 뭐 십일 번, 에, 푸른 물결이 배당판에서는 많은 인기를 끌어줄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제가 이거 오경주 미리 뭐 오프닝 멘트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승부처로 가져가는 경주인데, 이게 십일 번보다 <clears throat> 십일 번 말고, 어, 십일 번도 뭐 물론 기본적으로 여기서 사줘야 되는 마필이긴 한데, 십일 번 말고 다른 마필, 다른 마필 한 마리가 여기 지금 중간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마필이 완연하게 지금 살아나고 있는 마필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을 승부 안 한 마필, 두 번을 지금 승부를 안 한 마필 한, 한 마리가 숨어 있어요. 이제 뭐 삼 번인데 원동히트, 원동히트가 이게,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중고 배당이 나오는 경주다. 뭐 그 정도 설명하고 오경주 제가 현장에서 또 승부 경주니만큼, 예, 반드시 또 짭짤하고 통통한 배당 잡아드리겠다 약속드리고, 네, 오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선두는 삼 번 원동이투와 구 번 빛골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사 번 광해신천이 삼 위까지 안쪽 일 번 청마대부가 따라붙으면서 일 번과 사 번 두 마리 삼, 사, 이, 삼, 십일 번 푸른물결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삼 번 원동이투와 구 번 빛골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안쪽 십일 번 푸른물결 따라붙기 시작하고 사 번 광해신천이 사 위로 밀립니다. 구 번의 역주가 붙습니다. 안쪽 십일 번 막판 역주도 핍니다. 구 번, 삼 번, 십일 번 앞서면서 현선도 갑니다.
네, 토요일 제주 오경주입니다. 제주마 천백십 미터, 네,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이번 경주는 일단 뭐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. 팔 번마 백만장자. 이번에 새벽 때 완전히 작정을 하고 칼을 가는데 정말 그 길고 강하게, 예, 조기를 돌렸어요. 자, 직전 경주에 아쉽게 삼 차에 머물렀지만은 걸음은 남아서 들어왔었고, 진로도 좀 약간 맥혔었고, 뭐 자기 탄력을 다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말머리였는데, 어, 팔 번 백만장자, 뭐 강력한 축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여기에다가 이 번마 새벽 행진은 뭐 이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에요. 이거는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말인데, 에, 기본도 안고 가야 되고, 육 번마 원당봉도 제가 그렇게 놀릴 때 안 들어오다가 지난번에 버리니까, 에, 제가 백만, 원당봉 그, 그동안에 좀 길게 길게, 에, 준비를 많이 했다라고 여러 번 제가 추천드렸는데, 참 저하고 사대가 안 맞는 말이죠. 저하고 사대가 안 맞는 말인데, 들어올 때마다 제가 못 맞춰요. 들어올 때마다. 꼭 추천할 때는 뭐 삼, 사 등, 삼, 사 등 하고, 또 빼면은, 어, 그냥 배당 갖고 내일 놈 들어오고. 저는 사대가 안 맞는 마필인데, 뭐 마필 상태는 뭐 큰 이상 없습니다. 육 번 원당보. 자, 그러다가 한 마리 더 봐야 될 마필이 십 번마 제일왕초입니다. 십 번 제일왕초. 어차피 뭐 뻔히 사랑 나가는 마필 두 마리 있죠. 일 번하고 십 번. 일 번, 십 번 딱 두 마리인데, 제일왕초. 최근에 좀 약간 그 상승세가 꺾인 건 맞습니다만은 다시 또 페이스를 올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십 번 제일왕초 뭐 일 번하고 어떻게 좀 경합을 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어차피 일 번은, 어, 제, 황제대군은 뒷심이 없는 마필이기 때문에, 예, 초반에 경합만 잘 이겨낸다 그러면 십 번 제일왕초도 안 될 게 없는 그런 마필 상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후차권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팔 번 백만장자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고요. 어, 이 번 새벽행진, 육 번 원당보, 그리고 십 번마 제일왕초 이 정도까지 다 후차권, 예, 공개하면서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요번 경주는 일단 요게 십이 번 절대적이라는 마필이 배당판에서는 뭐 강력한, 에, 대가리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. 부담 중량이 칠 킬로그램가 올랐습니다. 칠 킬로그램 한 방에. 야, 이거 참 부담이 돼요. 부담 중량이 칠 킬로그램가 올랐다는 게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, 에, 그런 부담 중량인데, 오히려 저는, 에, 태왕건, 에, 십 번마, 에, 태왕건이 오히려 더 안정적인 축마 아니냐. 키포인트는 에, 십이 번보다는 십 번마 태왕건이 더 안정적인 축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예, 사경주 그 정도 세 마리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칠 번 돈맛이나 앞세우면서 바깥쪽에서 십일 번 미래군주 절대적까지 빠르게 거리차를 좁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칠 번 돈맛이나와 바깥쪽 십일 번 미래군주, 안쪽에서는 십 번 태왕건까지 세 마리로 좁혀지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십 번 태왕건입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미래군주, 안쪽에 칠 번 돈맛이나 만만치 않습니다. 세 마리 중에서 두 마리로 채웠습니다. 안쪽 십 번 태왕건과 바깥쪽 십일 번 미래군주 두 마리의 싸움. 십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칠 번 돈맛이나가 삼 위권이었습니다.
네, 토요일에도 육 경주입니다. 한라와 일 등급 천칠백 미터 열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여기 또 이제 뻔히 보이는 경주죠. 이거는 배당판이 어차피 일 번 무병장수하고 이 번 견인불발, 일 번, 이 번. 자, 지난번에 이거 동반 입상했습니다. 두 마리. 제가 지난번에 이거 그냥 뭐 받칠 것도 없고 단통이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경주 기억이 나요. 견인불발하고 무병장수. 그때 당시에 지난번이죠. 직전 경주 때 두 마리 동반 입상할 때 이 배당판에서 진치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어줬습니다. 근데 진치는 제가 안 된다, 이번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근데도 깜빡이 팔리더라고요, 지난번에. 그래서 뭐 저는 뭐 아예 진치는 뭐 손도 안 대고, 어, 시원하게 잘라드리면서 제가 한 방으로 때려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 경주인데, 여전히 지금 진치나 명마탄생이 회복세를 보이지 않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무병장수하고 견인불발, 제가 볼 때 뭐 두 마리 깜빡인데, 여기에다가 제가 배당 마필로 한 마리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진치하고 명마탄생이 다 지금 컨디션이 좀 난조인데, 그럼 뭐 그 다음에 봐야 될 마필이 뭐 육 번마 진보라든가 팔 번마 성불신동 뭐 이런 마필들 봐야 되는 것 같은데, 그거보다도 한 마리 말씀드린다면 오 번마 예, 장엄, 장엄이라는 마필. 제가 볼 때는 아마 모든 예상지에서는 아마 백판으로 잡힐 것 같습니다. 오 번 장엄 백판으로 잡힐 것 같은데, 제가 일 군에 올라오고 나서부터 이 말을 계속 지금 주시하고 있어요. 옛날부터 뭐 제가 이 군에 있을 때도 어, 참 맛있게 한번 때려 먹었던 기억이 있는 마필이고 애착이 좀 가는 마필인데 저한테 좀, 어, 큰 배당을 안겨줬던 마필이기 때문에 계속 주시하고 보고 있습니다만은, 요 근래 와서도 뭐 주행 상태나 걸음걸이 상당히 좋아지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최대 여기서 변수다. 예, 최대, 예, 더블유 마필, 고배당 마필로 한 마리 말씀드린다면은 오 번마 장엄, 이 마필만 뭐 조심하시라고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어차피 뭐 일 번, 이 번 두 마리 깜빡이고, 저도 뭐 일 번, 이 번 두 마리가 가장 유력하다고 보고 있는데, 이번 경주 최대 복병만은 오 번마 장엄 이 마필 주시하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, 예, 토요 중계경주 해설방송 마무리 짓고요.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적좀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